안녕하시와요. 브이로그 이모, 브이 아오니 선생입니다 동대구역에서 많이 기다리셨던 두 번째 브이로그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서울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열리는 닌텐도 팝업스토어에 소정의 사은품과 함께 초대를 받게 돼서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완벽한 체이가된제 계획은 팝업스토어에 갔다가 오늘 비가 예정되어 있긴 한데 비가 안 오면 여의도 한강공원에 가서 라면을 후루룩 짭짭 해보는 그런 루트입니다. 한치앞도알수 없는 대구 시골주의 서울 여행 브이로그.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녹음기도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가볼게요. 캐리어를 끌고 가야 합니다. 왜냐면 저는 하룻밤을 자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다라 문이 열립니다. 저는 저기 보이는 10시 57분 그거를 타야 돼요. 근데 지금 10시 반이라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사실. 그러면 뭘 해야 될까? 로봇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코에 뭐 묻었는데. <목소리> 화장실이 안녕하세요. 어디 있는지. 아니 안녕하세요. 필요하시면 리 "안녕 레이라"라고 말씀하시거나 아래 버튼을 누르세요. 안녕 레이라. 안녕 이라 멍청한 자식. 이 셀카봉이 제가 지금 셀카봉으로 찍고 있는데 자꾸 넘어져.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 바닥을 찍어. 인사를 하고 싶어해. 기차가 알고 보니까 52분 기차여서 지금 준비를 하라길래, 준비를 하러 하라 가고 있습니다. 타는 곳 6번으로 오래요. 부산 으로 간다는데? 어, 나는 부산으로 안 가는데, 자, 6번이 아니고 12번이었어. 다시 올라가요. 넘버 2 20, 나는 서울로 간다. 셀카 모드로 한번 바꿔봤어요. 뭐, 볼게 없겠지만, 제가 오늘 고데기를 열심히 했거든요. 고데기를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밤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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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뿜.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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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지금, 문양. 문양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모릅니다. 52분 차인데 벌써, 49분인데 벌써 왔다잉? 5 차를 타야 돼서 가겠습니다. 캐리어를 빈 토마리에 딱넣고 마밤 일단 서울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겁나 추워요. 손이 떨려요. 지금 봄시면 아시겠지만 날씨가 겁나게 안 좋습니다. 예, 한강공원 도졌고요 호텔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 무거운 짐덩어리를 호텔에다 맡겨놓고 닌텐도 팝업 스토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라스테이 마포 지점에 있는 데를 가는데 거기는 공덕역이라는 곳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항철도라는 것을 타야 됩니다. 이건 또 뭐예요? 직통열차랑 일반은 뭐지? 뭔가 직통열차가 좀더 특별한 것 같으니까 나는 일반열차를 타고 가야겠다. 일반열차. 공덕이 적혀 있는 걸로 봐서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디로 타야 되는겨? 여기도 공덕. 저기도 공덕 어디로 가야 되지? <웃음> <웃음> 지하철 성공했지롱. 예. 띡. 문이 열립니다. 일단, 공덕역에 잘 도착을 한것 같습니다. 역시, 대구 지하철 짬바가 어디 가지 않아. 내 생각에는, 공덕에 사는 사람들이 공덕을 많이 잘 쌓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두개 네이버 지도가 지그자 모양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약간의 한글날 메타인 것 같습니다. 오늘 객실 예약했는데 짐 먼저 맡기려고. 네, 지금 바로 체크인 도와드리겠습니다. 결제 어, 카드로. 지금 체크인 가능해요? 바로 가능한, 가능한. 네, 바로 가능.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호텔을 이용할 때는 이렇게 카드를 대고, 이렇게 카드를 대고, 오케이. 11층이 나 있거든요. 11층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도 안 됐거든요. 근데. 체크인을 해줬어요. 감사합니다. 1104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오케이. 본니 아니게 룸투어를 먼저 하게 됐는데, 음, 상당히 좋군요. 뷰는 완전 꽉 막힌 뷰. 안 보는 게 좋겠어요. 일단 룸을 자세히 보여드리는 거는 갔다 와서 하도록 하고 저는 짐좀 풀고 나중에 배요. 안녕하세요. 네. 용산역 아이파크몰로 가주세요. 용산역 이파크몰이요 네. 여기가? 네. 아, 주방장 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파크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닌텐도가 보이네요. 동물의 숲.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 영풍문고 앞에 있다 했거든요. 여기가 영풍문고일까? 옆에 있겠지? 헉, 저긴가 봐. 도착했습니다. 싸 o so, 별의 커비가 먼저 보이고요. 제 관심사는 동물의 숲이기 때문에 동물에서 먼저 찾아볼게요. 이게 초대 행사라서 유튜버분들이 많아요. 살짝 부끄럽네요. 부호기가 있어요. 뭐라 카노? 내가 리셋하지 말라 했다, 안 카나? 귀여운 인형들이 있고요. 너구리 잠옷이 있어요. 이거 입고 일하면 같이 노동하는 기분이려나? 귀여운 쿠션도 있다. 4만 4천 원. 이거 완전 너구리 장사법인데, 이거? 16만 0천 원. 너구리한테 많이 배웠는데, 이거? 귀엽다 귀여운 거 많다 동물에숲 BGM 나와 어떡해 <laughs> 파라다이스 옷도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내주다 너구리가 그려진 컵도 있어요 구리구리 색깔이 구리구리하지 않고요 영롱하네요 와 저건 이거 마일리지로 살수 있는 건데 현금으로 하면은 44,000원이네요 동물에서 물티슈 케이스도 있어요 엄청 귀엽다 진짜 동물의 숲 캐릭터로 만들 수 있는 거는 다 만들어 놓은 느낌? 선물을 받았어요 뭐야? 아오니 님이라 적혀있어 귀여운 선물들이 들어있는데 나중에 호텔 가서 언박싱할게요 자꾸 고개 숙이지 마 동물의 숲코너는 대충 이런 식으로. 살 만한 거는 이런 잠옷. 굉장히 귀엽거든요? 저처럼 귀엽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입고 노동하면은 그거야말로 너구리랑 같이 노동을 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은 프리오픈 일이라서 하나만 살수 있기 때문에 열 받으면 은 주먹 펀치를 날려버릴 수 있는 쿠션 떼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리오 친구들도 많아요. 내가 말이오. 여기 왔단 말이오. 내가 말이오. 이거는 눈으로만 봐달라. 이 마리 컵이도 이렇게 귀엽게 전시돼 있고요. 어? 구독자님. 어, 여기 계실 줄은 몰랐는데 밥은 드셨어요? 저는 아직 안 먹었는데 보시다시피 매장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닌텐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와볼 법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구리를 득템했다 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직원 선생님들 인사해 주셔서 감사요 안녕하세요. 안녕럽네요 안녕하세요. 다시 호텔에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짐은 여기 놔뒀고요 아까 못했던 룸투어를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모시기 먹을 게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하나 들어있어요 여기는 금고가 있네요. 저 사실 여기 놓을 거 들고 왔거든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이렇게 입고 <laughs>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룸은 딱 비즈니스 호텔의 정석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얘를 뜯어봐야겠죠? 여기다가 카메라 세팅을 해놓고 뜯어볼 예정입니다. 너구리 구리가 있고요. 제가 산 거. 오 구독자님이 그려진 가방이 있어요 약간의 명품 가방 같은 느낌 네, 구독자 에디션 그리고 커비 다 먹어버릴 거야 이것도 커비 네, 커비 커비가 되게 많다 커비 스티커도 있고요 네, 물 마시고 싶은데 물 마실 커비가 없네. 그리고 끝입이나 없고요. 프리티 프린세스라고 하는 꾸며봐요 마법의 섬이라는 게임 코드를 주셨습니다. 이걸 주시면서 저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사실 원래 하려고 했던 계획은 여의도 한강 공원에 가가지고 한강 라면을 먹는 것이었는데 지금 날씨가 한강에 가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옥산 빌딩 안 보여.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배달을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봐요. 안녕하세요 벌써 밤이 됐습니다 옷은 편안한 걸로 갈아입었고요 아까 3시라고 했잖아요 3시에 시키려고 하니까 뭔가 시간이 너무 애매한 거야 그래가지고 편집을 하고 저녁 대면 시키려고 지금 6시거든요 방금 회를 하나 시켰습니다 저는 편집자님이 계시지만 이런 식으로 1차 편집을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컷편집 해놨고요 배달 오면 받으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배달 음식이 왔습니다. 블로그에서 이 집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시켰고요. 그리고 젓가락을 이거 배달 거기 체크를 안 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맥주를 하나 사면서 젓가락을 받을 수 있냐고 했는데 라면을 안 사면은 젓가락을 안 준대. 그래서 <laughs> 라면까지 인질로 잡혀가지고 사서 왔습니다. 그렇다. 아오니는 맥주를 사 왔다. 잘하잔. 여러분이랑 먹으려고 사왔어요. 그러면 한번 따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정말 맛있겠죠. 우와, 맛있겠다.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회를 먹겠습니다. 물을 싸서 와사비를 올리고, 와사비 많이 간장 찍어서 맛있게 먹을게요! 그러면 맥주도 한잔 짠 맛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혼자만의 맛있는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슝 슝~ 네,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밤새고 서울에 와가지고 밥 먹고 나니까 너무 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12시간 <laughs> 스트레이트로 자고 방금 일어나서 준비했습니다 복장은 어제 입었던 편안한 복장 그대로 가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개인적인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처리하고 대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브이로그 기회가 되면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목소리>